어머!
그리고 날카롭고 강력해 보이는 발톱. 대체 어떤 녀석인 걸까?
새야. 새야! 반전이다.
철망 위에 난데없이 등장해 잠든 닭들이 있는 곳을 향해 다가가는 의문의 침입자.
야, 저 위로 올...
그때였다.
내려왔어.
오, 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어!
닭장 안으로 쏜살같이 날아들어 순식간에 닭 한 마리를 낚아채가는 거대한 새 한 마리.
완전 충격이에요. 와.
살기 위해 강하게 저항하는 닭을 강력한 두 발로 단숨에 제압하는데, 무시무시한 침입자의 정체는 놀랍게도 천연기념물 삼백이십사 호 밤의 제왕 수리부엉이였다.
와. 아, 천연기념물이네요.
천연기념물이에요.
수리부엉이 자체는 알아요. 들어와서 못 나갈 것이다. 그래서 들어오긴 하더라도 못 나간다면 아예 시도를 안 해요.
그러게요. 나가기 힘든 구조인데.
수리부엉이는 양 날개의 길이만 최대 이 미터에 이르는 대형 맹금류.
이 미터?
그런 녀석이 출입이 용이하지 않은 이 닭장을 사냥터로 삼은 이유가 뭘까? 만일 수리부엉이가 이 사건의 진범이라면 지난 한 달간 어떻게 흔적도 없이 이곳을 빠져나갔던 것일까?
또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? 들어오면 또 나 못 나갈 건데.
풀리지 않는 의문들. 좀 더 녀석을 지켜보기로 했다. 사냥을 끝낸 수리부엉이 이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할 텐데 갑자기 닭장 안 고무통 위에 올라가더니 어, 난다. 하지만 이내 철망에 막혀버린 거대한 몸. 설마 벌어진 철망 틈새를 노린 걸까? 두 발로 벌어진 틈 사이 철망을 힘겹게 붙들고 있는데 탈출에 실패한 수리부엉이. 하지만 다시 도약하기 위해 고무통 위로 오른다. 자세를 잡고 심기일전 벌어진 철망 틈 사이로 날아 빠져나가려고 몸부림을 치는데
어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걸렸는데?
걸렸네, 걸렸네.
걸려서 걸려.
얼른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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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네.
빠져나가기에 너무 좁은 틈. 양발로 철망에 매달려 녀석은 가쁜 숨만 몰아쉬고 있다. 닭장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수리부엉이. 그렇다면 녀석은 자유자재로 닭장을 습격해온 진범이 아닌 것일까?
그렇지, 얘는 어. 아닌 것 같아.
어? 그런데
나갔어요?
어?
녀석의 모습이 보이질 않는다.
어머!
응?
그 사이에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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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갔어.
여기, 여기. 털 있잖아요, 털, 털.
음. 선명하게 남은 탈출의 흔적. 아니, 어떻게 이 좁은 틈새를 빠져나간 것일까? 악착같이 철망에 매달려 있던 녀석. 잠시 숨을 고르는가 싶더니 갑자기 온 힘을 다해 날갯짓을 해 오!
사이로.
기어이 빠져나가고 만다.
와, 얘 대단하다, 얘.
오로지 두 발의 의지에 거대한 몸을 좁은 틈 사이로 밀어넣는 녀석.
흥미진진하네, 이거 진짜.
엄청난 괴력과 불굴의 의지가 녀석을 신출귀몰한 습격자로 만들었던 것이다.
왜냐면 몸 무게 때문에 내려오잖아요, 그물이.
그렇죠.
전에는 이게 없을 때는 산비둘기나 까치들이나 이렇게 먹이 먹으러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거 쳐놓은 다음으로는 산비둘기나 까치들도 전혀 들어오지를 못해요. 전혀 생각을 못했던 거고.
작은 새들조차 엄두를 못 냈던 좁은 틈으로 들어와 매일 밤 사냥을 즐기고 묘기에 가까운 모습으로 힘겹게 탈출을 반복해왔던 녀석.
머리가 정말 좋다.